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맞아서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여서 이렇게 나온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영적인 갈증을 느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삶의 진정한 의미와 목적을 찾지 못해서 방황을 합니다. 성공, 물질, 관계 속에서도 만족을 느끼지 못하며 깊은 내면의 외로움과 공허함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또 왜 존재하는가? 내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 등으로 고민을 합니다. 또한 현대 사회의 경쟁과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불안과 스트레스를 느끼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직장 스트레스, 또 경제적인 불안정, 관계의 갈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마음의 안정과 평안을 원합니다. 게다가 오늘날은 디지털 시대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진정한 관계와 소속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이는 또 외로움과 소외감을 유발합니다. 에스엔에스상의 관계가 깊은 유대감을 주지는 못합니다. 죽음 이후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질문이 여전히 많은 사람에게 해결되지 않는 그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목마름을 채워줄 생수를 마시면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갈증을 채워주는 생수는 정수기에도 있고 또 슈퍼에도 판매를 합니다. 구약에는 이 생수가 어디에 있었을까요? 첫째, 에덴 동산에 있었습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과 축복의 상징으로 그 중심에서 강이 흘러나와 생명의 근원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광야의 그 반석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목말랐을 때에 하나님은 반석에서 물을 솟아나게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급과 보호를 상징합니다. 세 번째는 에스겔의 성전에서 생수가 나옵니다. 성전에서 흐르는 물이 점점 깊어지고 이 물이 가는 곳마다 생명이 풍성해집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 풍요를 나타냅니다. 그러면 신약에서는 생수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예수님 자신이 생수의 근원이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영적인 생수이심을 선언하십니다. 다섯 번째로는 성령을 통한 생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었던 것처럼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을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생수는 성령님의 역사와 연결되며 그분의 임재는 우리의 영혼을 채우고 만족을 시켜줍니다. 성령님은 믿는 자들에게 생명을 공급하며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성경에서 생수가 솟아나오는 것은 물리적인 장소일 뿐만 아니라 영적인 의미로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이러한 장소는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그 생명의 원천, 영적인 만족, 그리고 성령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생수이신 예수님은 목이 타들어가는 사람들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때는 바야흐로 초막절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이날 예루살렘 성전은 축제의 분위기로 가득 찹니다. 사람들이 초막을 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또 제사장들은 물을 떠서 제단에 붓는 그런 의식을 행합니다. 그 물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공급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때 군중들 사이에서 한 남자가 일어나 큰 소리로 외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모두가 놀라며 그를 바라봅니다. 그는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우리의 주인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물 한 모금을 주겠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하시는 생수의 근원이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인생에서 갈증을 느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돈, 성공, 관계 등. 그런데 문제는 무엇으로도 우리의 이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와라. 나에게는 내 영혼을 만족시킬 생수가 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참 다양했습니다. 이분이야말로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고 고대하던 그리스도이시다.
이들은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성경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보았고 영적인 목마름이 해결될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의심을 하면서 논쟁을 벌이며 말을 합니다. 이 사람이 메시아라고? 허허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갈릴리에서 무슨 선지자가 나올 수 있단 말이냐? 너희들은 율법책도 안 보냐? 율법책에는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한다고 하지 않았냐? 이 사람이 정말 메시아인가 하는 그런 의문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출신이라는 점에서 그의 권위를 의심하며 또 성경에서 메시아가 다윗의 혈통에서 나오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했기 때문에 혼란스러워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마음이 열려있지 않았고 자신의 편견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진정 누구신지를 보지 못하고 출신과 편견에 갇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종종 이와 같은 편견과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생수가 우리에게 다가왔을 때 우리의 고정관념 때문에 그것을 거부하고 마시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날 성전 경비병들도 예수님을 체포하러 갔지만 그들조차도 예수님의 그 권위 있는 가르침에 놀라면서 직접적으로 행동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왜 체포하지 않았냐? 뇌물 받았냐? 바리새인들이 묻자 경비병들은 단 한마디로 대답합니다. 그분은 정말 대단한 분이었습니다. 품위가 있고 카리스마가 넘쳤습니다. 얼마나 말씀을 논리정연하게 조리 있게 잘하시는지 사람들이 끔뻑끔뻑 죽습니다. 한마디 한마디가 다 주옥 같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말씀 한마디면 병이 낫고 기적도 일어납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말을 듣고 조롱하며 말했습니다. 너희들도 미혹되었구나. 그건 다 속임수야. 그 무지랭이들은 율법을 모르는 저주받은 자들이다. 그들은 지옥의 불수시계로 사용될 사람들이단 말이다. 그러나 그들 중 한 사람 니고데모가 아주 용기 있게 났습니다. 니고데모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회의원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변호하면서 그를 색안경을 끼고 봐서는 안 됩니다. 정죄하기 전에 이성을 가지고 제대로 판단을 해야 합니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는 완전히 예수님을 따르지는 않았지만 열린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들어보고 그 행위를 알아본 후에야 판단하지 않습니까? 어찌 내 말이 틀렸습니까? 틀렸다면 어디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니고데모의 이 한마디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예수님을 옹호하고 변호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진리를 말하기 어렵고 또 용기가 필요할 때 이 니고데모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니고데모가 되어야 합니다. 현대에서도 예수님에 대한 이 메시지를 전할 때에 반응은 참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저희가 이제 비전 센터 앞에서 전도지와 물티슈 또 건빵을 돌리다 보면 사람들의 반응이 참 다양합니다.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떤 사람들은 대단히 고마워하면서 공손하게 잘 받아갑니다. 심지어는 수고하신다고 음료수를 사주고 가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손사래를 치면서 갑니다. 또 나무아미타불 하면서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아예 성가시다는 표정으로 환기구 뒤쪽으로 빙 둘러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부모님이 교회를 안 다니고 지옥 갔기 때문에 저는 지옥 갈래요, 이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갈급함을 느끼는 사람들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이 삶의 공허함과 갈증을 느끼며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이들은 예수님 안에서 평안과 생명을 찾고 생수의 강을 경험합니다. 그중 일부는 복음을 완전히 받아들이지는 않더라도 진리에 대한 그런 탐구하는 마음으로 열린 자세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들은 니고데모처럼 스스로 질문하며 복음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반면에 세속주의와 쾌락주의와 편의주의에 매료된 사람들은 예수님의 복음에 큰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안 믿어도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말하며 영적인 문제에 둔감한 태도를 보입니다. 과학주의나 또 인본주의에 의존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단순한 종교적인 인물, 또 유대인의 선생 정도로 치부하면서 복음의 진리를 논리적으로 반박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아주 적대적으로 강하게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면 종교적 편견이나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 때문에 거부감을 표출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행위가 자유를 제한하거나 특정 집단에 속해 있다고 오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심지어는 예수라는 이름만 들어도 치를 떠는 사람이 있습니다. 시대를 막론하고 예수님에 대한 반응은 참 다양합니다. 예수님께서 사시던 그 당시나 지금이나 예수님에 대한 반응은 긍정적인 반응, 부정적인 반응, 적대적인 반응, 중립적인 반응 등으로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이는 인간의 본성이 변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믿음의 결단은 개인적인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마음의 문이 열릴 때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우리는 인내와 사랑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성령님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생수의 강으로 흐릅니다. 우리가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이 모든 일에 우리와 동행하고 성령이 내주한다는 것을 늘 깨닫고 살아야 합니다. 그 깨달음이 있을 때에 삶의 기쁨과 평화가 넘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수의 강을 체험할 수가 있고 예수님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생수의 강이 흐를 때 성령이 충만하게 되고, 그러면 우리는 조금씩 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님 안에서 이 생수의 강을 경험하고 우리 삶이 변해야 이웃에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삶의 증거가 전도의 강력한 그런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목이 마르냐? 누구든지 내게로 와서 마음껏 마셔라. 이 초대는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출신이라는 그런 편견에도, 또 성전 기병의 그 두려움에도, 또 바리새인의 교만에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이 초대를 받아들일 것인지 거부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갈등은 해결해 주시는 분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분께 나아가는 자는 생수의 강이 그의 삶에서 흘러 넘치게 됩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그 충만함을 얻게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는 생수와 같습니다. 날마다 묵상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구할 때 생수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이 구세주라는 것을 부정하며 인간 중심으로 성공과 인정에 메말라 하며 자기 소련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런 자들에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초대하고 계십니다. 주님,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영적인 눈을 뜨게 하셔서 예수님이 주시는 그 생수를 받아 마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들 또한 주님이 주시는 그 생수를 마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마름과 갈증을 해결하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따라가게 하시고 내 안에 생수가 흘러 넘쳐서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우리의 말이나 행동 모든 일을 생수에 젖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걸맞게 아름답게 변화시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이 진정 하나님의 정의와 진리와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벽을 깨워서 주님 앞에 나와 피아노 반주해 주신 분과 강단과 차량 운행, 방송용으로 섬겨주신 모든 분에게 주님의 은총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 제목과 함께 올려드린 헌금 위에도 축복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시간 시간마다 고통과 아픔 속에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가장 훌륭한 의원 되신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셔서 어서속히 건강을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감사함과 기쁨이 넘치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결과를 기다리는 수험생과 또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애쓰며 노력하는 취준생들, 그리고 각종 선교사님들과 가난하고 외롭게 살아가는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과 은혜가 크게 부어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를 마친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과 또 선생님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어서 피로를 풀어주시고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만난 하나님을 잊지 않고 신앙이 날마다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에게 늘 생수를 공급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